저 멀리 미국 LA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오늘 왜 LA에 계신 분들을 찾았느냐 하면은 제가 LA에서 사온 신발을 아주 짧게, 아주 짧게 리뷰를 할 생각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난번 LA 출장을 갔다가 하루 잠깐 짬이 나서 도버 스트릿 마켓 로스앤젤레스를 갔다 왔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 어떤 것을 사왔을까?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을 제가 사왔지만 다음 영상에서 그거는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저의 친구의 부탁으로 사온 단 하나의 그 반스 신발을 여러분들과 함께 리뷰를 해보고자 오고자 합니다. 굉장히 5G 반응으로 국내에서는 이미 품절이 끝났고요. 이제는 resell가도 붙는 그런 제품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뚜둥 반스와 비비안 웨스트우드입니다. 우리 회사에 굉장히 옷을 잘 입는 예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이 신발을 좀 같이 사달라 그래가지고 그 신발을 구매를 했습니다. 요 제품이 바로 비비안 웨스트우드 반스 제품이 되겠습니다. 7.5 사이즈이고요. 한번 어떤 제품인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먼저 반스답지 않게 여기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로고가 큼지막하게 붙어 있습니다. 사실 어떤 제품과 어떤 제품의 콜라보를 하면은 같이 뭐 섞는다든지 뒤집는다든지 둘만이 만든 로고를 하는데 여기는 정확하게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로고가 들어가 있고 반스의 로고는 여기에 조그맣게 양쪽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정가 무려 70불. 와, 여기서 그냥 7만원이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70불은 절대로 7만원이 아닙니다. 거기다가 세금까지 붙는다고요. 어쨌든 국내에서 resell가 붙은 제품 사는 것보다는 훨씬 저렴한 가격에 데려왔다라는 말씀 여러분들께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Authentic 제품입니다. Authentic 제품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네, 바로 이 제품이 반스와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콜라보 authentic 제품입니다. 네, 제가 왜 리뷰가 짧아질 거라고 말씀드린지 대충 아시겠죠? 제 사이즈가 아니까 착샷도 없고 신발도 굉장히 많은 시간 리뷰했던 authentic 제품이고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프린팅만 설명하면 될 거거든요. 하지만 제가 왜 이 영상을 토요일날 오전에 만들었는가 하면은 여러분들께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토요일날 오후 1시부터 연남동 베란다 컵케이크 연남별관에서는 저와 그랜트가 함께 진행하는 플리하우스가 열리게 됩니다. 이번 플리하우스에는 굉장히 재밌는 이벤트를 좀 준비했습니다. 가지고 있는 중고 티셔츠들을 좀 가져갈 거예요. 제가 입었던 거, 헌 거, 빈티지라고 하면 빈티지라고 할 수 있는 그 제품을 가져갈 겁니다. 그래서 따라따따따 여기 보시면 I know nothing 그리고 제 얼굴이 있죠. 요게 뭐냐면 실크 스크린 판이에요. 저걸로 티셔츠다가 제가 실크 스크린으로 약간 짙은 갈색으로 찍찍 한 다음에 여러분들께 판매를 뭐 한 5,000원, 10,000원 이렇게 하는 그냥 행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오늘 옷을 입고 연남동으로 달려오세요. 어쨌든 이 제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파란색 패턴이 들어간 신발인가 하는데 여기를 보셔야 요 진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이니셜이 들어가 있다. 요것이 간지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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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과 노란색 번개 번개가 들어가 있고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로고가 이런 식으로 랜덤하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Authentic 제품이기 때문에 끈을 묶는 것이 이렇게 5칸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아, 인솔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여기 보시면 비비안 웨스트우드 반스 로고가 들어가 있고 사이에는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어쨌든 비비안 웨스트우드와 반스의 이런 콜라보 로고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자친구 선물용으로는 굉장히 좋겠지만 굉장히 이미 resell가가 높아진 신발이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뒤축에는 이렇게 off the wall, 일반적인 반스의 탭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제 탭에는 비비안 웨스트우드와 반스의 로고가 사이좋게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에 보시면 제가 지난번에 한번 설명해드렸던 클래식은 클래식 아름다운 뭐 이런 얘기들, 그런 이야기들이 좀 쓰여져 있다. 그리고 반스 off the wall 스티커가 아닌 요 탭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이라고 해서 뭐 크게 다를 것은 없습니다. 속지는 이렇게 비닐봉지에 반스 반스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로고들이 안 보이네요. 네, 이렇게 교차되어서 들어가 있는 것 여러분들 사신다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에도 뭐 다를 것은 없습니다. 네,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로고가 들어가 있고 이니셜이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다른 쪽과 같게 생겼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반스 비비안 웨스트우드 authentic 제품을 리뷰를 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네이버 카페 스니커하우스 많이 가입 부탁드리고 오늘 플리 마켓에도 와주시면 저와 함께 수다 떨 수 있는 기회가, 저는 근데 사실 이 플리 마켓에서 가장 기대되는 것은 바로 쿡댐 SJ가 만드는 그 음식입니다. 이번 주에 또 얼마나 맛있는 음식을 준비할지 너무너무너무 기다리고 먹고 싶어요. 예, 여러분 그러면 오늘 연남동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